우선 첫 번째 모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네, 전체 아연 곽관으로 제작이 되었고요. 육티 잔늘 베이스로 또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. 어, 외장재 같은 경우에는 국산 메탈 사이딩을 사용을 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판이 조금 더 두텁고 내구성이 강하다고 하네요. 네, 이렇게 중문으로 들어왔는데요. 이걸 보면은 어, 엄청 큰 공간이 있어요. 이 공간은 바로 세탁기 자리라고 하고요. 짠! <laughs> 제가 미리 들어와 있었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차분한 느낌의 그레이 톤의 전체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. 일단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 겸 부엌 공간이 되는 건데요. 인테리어적인 부분에서 딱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보예요. 그리고 보 양 사이드로 또 은은하게 비치는 간접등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 네, 완전 깔끔한 퓨어한 화이트 톤으로 또 시공이 되어 있고, 아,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에도 이 유광에 가로로 긴 화이트 타일을 사용해서 뭔가 공간이 전체적으로 더 넓어 보이고 화사해 보이는 듯한 그런 효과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오른쪽에는 우측에는 큰 창, 어, 왼쪽에는 미들창을 설치해서 조금 더 맞바람에 용이하도록 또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안쪽 보시면요. 네, 섭섭지 않게 거실과 마찬가지로 은은한 간접등까지.